찾았다. 찾았다. 비밀번호 찾았다. 비밀번호 찾았다. <laughs> 예. 비밀번호 찾았습니다. 예. 비밀번호 찾았어. 어쩌다 보니까 됐어. 이것저것 만지니까 돼버리네. 예. 예, 자주 보자. 예. 이틀차 공연 끝. 예. 예. 행복해. 이틀차 공연 끝났죠? 행복하고, 너무 좋고. Yes. 이제 내일은 3일차고. 예. 자기 전에 잠깐 비밀번호 찾아봤는데 돼버렸고. 예. 이게 제일 맛있는 거거든. 이거 먹어야 되거든. 나만 먹는다고? 아무튼 비밀번호 찾아서 너무 행복하고요. 이틀차 공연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머리 많이 빠졌죠. 아유, 내가 춤출 때 자꾸 보라색 땀이 나가지고 좀 그거를 방지하려고 머리를 많이 감았어요. 그래가지고 저를 봐서 행복합니까? 저도 행복합니다, 여러분. 내 방을 예쁘게 만들어줄 조명 켜고.
별로 그냥 일기처럼 이틀 차니까 일기처럼 혼잣말 하려고 들어왔는데 비밀번호 찾은 겸 너무 재밌었고 즐거웠고, 몸에 익숙하지 않고 약간 조절을 못해가지고 제가 혼자서 콘서트 마지막쯤에 좀 지친 모습이 있었는데 그걸 이겨내야죠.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든 춤을 100%로 추고 싶어가지고 조절을 안 하는 편이거든요. 6곡을 달린다 그러면 100%, 100%, 100%, 100%, 100% 이렇게 추고 싶어가지고 조절을 안 해요. 근데 여태까지 콘서트 같은 경우에는 그게 됐는데 내가 운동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실력이 줄은 건지 <laughs> 약간 이번에는 힘들었어요. 내가 보기엔 개인기를 하고 바로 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내일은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혼잣말입니다. 고민을 해야죠, 이런 거. 그리고 저도 모르게 동작들이 날리더라고요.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요. 그래서 좀 보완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중간에 재밌는 일이 있었어요. 마이크가 날아가가지고 마이크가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저 핸들을 들고 했는데 몬스터를 했죠. 근데 이제 재밌었어요. 그것도 확실히 핸드라서 그런지 이것도 많이 들어가서 좋았고 노래도 크게 들리는 것 같고 왼손이 좀 아팠는데 무거워가지고 재밌더라고요. 사실 처음 해봤거든요. 그러면 안무가 되게 헷갈려요. 손에 마이크 들고 춤추면. 근데 잘 해낸 것 같아요. 그래서 좋았고요. 또 무슨 문제가, 맞아. 중앙에 앞에 나갔을 때도 이어폰에 물이 들어가가지고 제 땀이 들어가가지고 순간 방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인이어에서 큰 이상한 소리가 팍 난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참아볼까 하려고 했는데 두 번째 또 나더라고요. 그래서 세 번째 날 것 같아가지고 그걸 급하게 뺐어요. 이런 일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들 이것저것 봤는데 <laughs> 제가 어제 떼창 해달라고 했잖아요. Confession. 근데 어떻게 불러야 될지도 모르겠고 팬분들께서 노래도 잘 모르고 스포도 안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하는데 Confession! <laughs> 이 모습들 봤거든요, 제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번에는 여태 원래 작년부터 하고 싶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저번 원래 했던 것들이랑 다른 장르로 개인 무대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뭐 아직 안 오신 분들 그리고 이제 뭐 보실 분들, 봤던 분들도 좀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다 잘하는, 응? 카이가 또 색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Your voice. 그리고 뭐 요 정도, 오늘은 요 정도 일이 있었던 것 같고, 신발을 좀 수정을 봐야 될 것 같고, 새 신발을 신었더니 미끄럽더라고. 그래서 안 미끄러운 신발을 신어야 될 것 같고. 원식이 왔네. 원식아, 응? 내가 뭐만 하면, 어? 뭐만 하면, 아니 뭐만 하면 이렇게 기웃기웃 들어와가지고 쳐다보고, 응? 나한테. 내가 없으면 못 살겠어, 원식이? 아, 또 요즘 내가 또 단둘이 시켜야겠네. 너무 좋아해 나를. 지금 원식이가 문자 보내는 거예요. 원식이가. 원식 보고 있냐? 제가 하는 말 모르겠죠.
원식아.
야, 뭐야.
아니, 원식아.
<laughs> 아니, 왜 말을 안 해주세요.
원식아. 내가 뭐 하는 것마다, 어? 하는 것마다 이렇게 기웃기웃 들어오고.
지켜보고 있었어.
내가 없으면 못 살겠어, 아주.
아니, 근데 화나네?
아야, 나도 방금 찾았어, 방금.
아니, 님, 방금 찾았다.
야, 방금 찾으면 내가 너한테 말해야 돼?
아니, 그게 아니고.
팬들한테, 팬분들한테 내가 바로 보고를 해야지?
아, 그거는 맞는데요. 그, 아니, 그러니까 보고 저도 놀라가지고.
<laughs> 따로 얘기합시다. 아, 그리고 뭐, 고마웠어요. 스토리 잘 썼어요.
아, 그죠.
아, 근데 되게 기분 약간 안 좋아하시더. 서로서로 돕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제가 지금 본인 인스타 계정 찾아주려고 얼마나, 아니, 얼마나, 아니, 찾아주려고 제가 노력한 거 아세요, 모르세요?
야, 이해하는데요. 이해하는데요. 아, 예, 이해할게요. 이해하는데요. 네.
어,
오,
궁금하네요.
힙합 선배님 좀 알려주셔야죠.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모르겠네. 아, 여러분, 잘 보셨죠? 저는 이거를 Confession 노래 뭐 있기 전부터 새로운 모습 보여주면서 좀 자기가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 보여주고 싶다고.
근데 나도 모르지, 나 이거.
뭐?
모르잖아. 그러니까.
목 다쳤어?
안 다쳤어. 그래가지고 못했어, 운동을.
이런 김에 다 지워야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다 지웠다가 다시 해야 돼.
이미, 아니, 이미 다 이렇게 돼버렸어.
다 지웠다가 다시 하거나. 열심히 추셨네.
아, 만약 진짜로 하면 어떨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저희가 책임.
친구들 초대를 못 하겠어.
뭐 저번에 그래서 내가 갈까? 이랬더니 네가 와 일단 뭐 안 부를 거라 그랬나? <laughs> 뭐라 그랬더라.
아, 일단 오라고. 난 안 부를 거니까. 춤추면서 뭐, 또 작업실에서 원래 막 너가 내 거 보고 흥 나가지고, Confession 보고 흥 나가지고.
아, 맞아.
그리고 우리, 아, 여러분 이거는 뭐 TMI인데, 그, 태민이 얼마 전에 생일이었잖아.
아,
우리가 그날 인스타 라이브를 했어야 되는데, 그치? 또 태민이 없는 태민이 생일 파티 했어야 돼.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연례 행사인데 그걸 놓쳤다.
너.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뿅. 다시 안 와요. 찾았다! 어디 갔니? 여기 있지롱.